네, 아침에 아기가 이유식 하는데 이제 이런 두부, 두부도 덩어리를 이제 먹여야 되는데 이 온, 온 이 두부를 생긴 거는 생기고 못 생긴 거는 내일 뱉고 하는 게 그 노인과 바다에 노인이 큰 물고기 잡으러 어? 바다 가운데로 가는 그 모습하고 똑같아. 이 아이도 이 두부 하나를 삼키기 위해서 이제 이빨이 두 개 저 올라오는데 이제 덩어리도 좀 먹어야 되거든. <laughs> 에옥 하는 거. <laughs> 이거 사투를 벌이네요. 아이들, 아이들한테는 이 두부 하나 삼키기도 쉽지 않아요. 부드러워도 덩어리라. 그래서 우리가 마치 이 세상 살면서 어? 새로운 곳에서 맛있는 것을 큰 물고기를 잡으려고 간, 다닌 거나 얘가 두부 하나 삼키기 위해서 이 세상에 이제 살아내기 위해서 두부 삼키는 그 모습이 아주 너무 어, 어른들이 이제 세계로 이제 들어서는 거 아니겠어요? 이빨 나가지고 이제 안고 밑으로 내려서 굴러, 굴르는, 소파 위에서 굴르는 것도 오늘 아침에 가르쳐 줬어요. 왜냐면 떨어지면은 놀랄까봐. 이렇게 몇 번 굴러 내리는 거, 그래서 서 있는 거 아침에 가르쳤네요. 이제 인생을 들어섰다. 우리 너도. 우리 베이비가 이제 육 개월이 이제 지나가고 칠 개월이 돼가요. 네, 시월 삼십일 생이라 십일월, 십이월 보태면은 오월이면 어느새 이제 또 칠월이 돼간다는 사실이에요. 너도 컸으니까 먹어야죠. 이빨이 나왔는데 어떻게 먹어요. 부지런히 연습하고. 예, 어른들 세계에 조금씩 조금씩 오는 것이 어, 신기하기도 하고 참 기특하기도 한데 그러네요. 인생을 쳐다볼 때 그냥 어린애로 그냥 있어라 하는 옛날 할머니들 이야기가 좀 야속하던데 제가 할머니가 되니까 그러네요. 이빨 나기 전이 가장 예쁘고 이제 이빨 나면은 부지런히 밥을 먹어야 돼서 숟가락질 하는 걸 지금 연습하고 있네요. 애기가. 연습 부지런히 해. 이제 너는 이미 이제 음식을 하나씩 먹기 시작했어요. 네.